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현재 시간은 십이월 팔일 새벽 네 시고요. 저는 적풍 유경훈입니다. 자, 지난 금요일날 미국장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었지만 결국 잘 끝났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십이월 금리 인하는 사실상 음, 금리 인하를 하는 쪽으로 결정이 났고, 이제 파월 의장의 발언을 어떤 수위로 하는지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금요일날 좀 많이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 이제 일월 달 얘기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다음 금리 인하가 이제 일월 달에 있을 예정인데 일월, 한국 시간으로 일월 이십칠일 새벽 네 시예요. 그래서 그때 금리 인하 확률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십이월 달 안 돼도 일월 달이 있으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시장을 보시면은 지금 시장이 나쁠 이유가 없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 이번에 이제 금요일 날 같은 경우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상당히 높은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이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좀 깎인 것 때문에 금요일 날 코인도 빠지고 일부 이제 개별주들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주말 사이에 코인이 또 갑자기 올라와서 지금 캡처 제가 좀 늦게, 아니, 좀, 좀 일찍 한 건데요. 지금 구만 천육백 달러까지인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코인이 그 사이에 갑자기 쭉 올라와서 이제 금요일 날 미국장 좀 개별주 빠졌던 거는 다시 저는 충분히 복구가, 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코인이 주말에 이제 왜 올라왔나, 갑자기 새벽에 이렇게 올라온 이유를 생-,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미국 에스이씨에서, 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암호화폐 혁신 면제안이라는 거를 조만간 발표를 할 거고요. 이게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시행을 할 거랍니다. 그럼 혁신 면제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 기존 증권법 체계 안에서 디지털 자산 혁신을 허용하는 규제 샌드박스 성격이고요. 요게 도입이 되면 암호화폐 기업은 전통적인 증권 등록 없이 on-chain 금융상품이나 스테이블 코인 기반 서비스를 실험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보다 유연한 공시기준, 기본적인 투자자 보호 의무만 유지한 채 자산 발행과 유통을 허용할 계획이다. 그러니까 규제를 많이 풀어준다는 거예요. 이 암호화폐 쪽에 대해서. 그래서 혁신적, 혁신의 적지적이었던 기조를 바꾸고 미국을 디지털 자산 혁신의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코인이 좀 올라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뭐 그거보다 좀 하루 정도 지난 뉴스긴 합니다만 텍사스에서 미국 주 정부 최초로 비트코인을 매입을 하기 시작했대요. 그러니까 전체 예산의 절반은 직접 매입을 하고 절반은 이제 블랙락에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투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 쪽으로 자금이 계속 들어가고 있다는 소식이 비트코인을 다시 구만 달러 위쪽으로 끌어올렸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텔레그램에는 이렇게 전략을 이미 남겨드렸거든요. 최근에 코인이 딱 떨어지기 좋은 자리, 정확하게 떨구기 좋은 타이, 좋은 자리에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반등을 시도를 했어요. 지금 이, 이만큼 올라왔어요. 그래서 투매 후 회복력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팔 사람은 다 팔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극단적인 급락 가능성보다는 당분간 박스를 그리며 횡보할 것으로 가능성이 큽니다. 이 제가 그려놓은 이 박스 구간 있죠? 여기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횡보를 그릴 거다 라고 전망을 했는데 이거 제가 올려드린 지 한 1시간, 두 시간 만에 어, 쭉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장 기대하는 건 이거예요. 금요일날 코인 관련주가 다 많이 빠졌잖아요. 다 보이시죠? 다 시퍼렇게 하루 전날 올랐다가 또 다 빠졌는데 이거 얘네들이 이제 월요일날 기준으로 반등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인 관련주가 완전 다 출렁출렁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바닥을 다지는, 좀 험난한 바닥을 다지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인 쪽에 조금 더 좋은 소식 이런 것도 있어요. 요것도 이제 새벽에 나온 소식인데 연준이 이천이십육 년 초 월 사백억 달러 규모의 국채 매입 가능성을 시사했다고 유비에스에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제 tightening이 끝났다는 거예요. 양적 긴축을, 어, 종료를 하고 유동성을 공급시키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동성이 들어오면은 뭐, 뭐죠? 시장에 다시 돈이 이렇게 풀리는 거니까 주식시장이 올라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고, 국채금리 떨어지고, 달러 지금 엄청 초강세잖아요. 달러 좀 떨어, 약세로 떨어지고 주식시장 올라가고, 다만 이제 인플레이션이라는 우려가 남아있긴 한데, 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미국이 통제 가능하다고 보니까 인플레이션 우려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 유동성 공급 정책을 편달하고 시장에서 전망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 가능성의 영역인데요. 그래도 이런 내용들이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이 반등한 거는 이, 이 뉴스도 상당한 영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금요일 기준으로 이제 넷플릭스가, 어, 이제 워너브로스 인수했다는 소식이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승인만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전략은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다 남겨드렸고요. 이제 백악관에서 해당 거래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소식 때문에 오히려 주가가 반등을 좀 했어요. 그러니까 이, 이 딜 자체가, 어, <clears throat> 이 딜 자체가, 어, 투자자들한테는 되게 부정적으로 보여졌던 그런 딜이었는데 어쨌든 회사 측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잘 어, 해주기를 바란다, 뭐 그런 식의 얘기를 좀 해줬고, 액면 분할 타이밍이 지금까지 쭉 역사적으로 세 번 있었는데 첫 번째, 두 번째의 특징은 주가가 완전 최고점에 있을 때 그 액면 분할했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좀 떨어진 다음에 했거든요. 그게 예전이랑 지금이랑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적으로 어 예전에는 어쨌든 액면 분할하고 주가 회복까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지만 이번에는 그거보다는 좀 빠르게 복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음 이제 어쨌든 이번에 워너브로스 인수하는데 뭐 백조 원 쓴다면서요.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주주들은 되게 우려를 했던 거고, 그 때문에 주가가 그냥 빠졌던 건데, 그런 거를 감안하고서라도 저는 한 구십에서 백 정도면은 어 일단, 일단 여기서 바닥이 형성이 될 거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오펜하이머에서는 이번 이슈를 확인하고 목표 주가를 백사십오 달러로 이제 신고가로 제시를 한 것도 있어서, 예전에 제가 그랬잖아요. 액면 분할 자체가 단기적으로 낙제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재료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쨌든 장투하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좋은 좀 투자 기회가 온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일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실적이 월요일날 개장조는 없고요. 월요일날 장 끝나고도 이렇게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 기업은 딱히는 없고, 중간에 보면은 이제 볼만한 기업들이 이제 뭐 게임스탑 요새 요즘 뭐 게임스탑 잘 안 보죠. 별 본 기업은 아니고, 이제 에어로바이런먼트 한참 그 드론 관련 테마로 움직였던 친구 요거 하나 볼만하고요. 그리고 근데 수요일 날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우라늄 에너지, 제가 예전에 이제 우량주라고 한참 강조했었던 친구입니다. 요거 있고요. 그리고 어, 수요일 장 끝나고 이제 문제의 기업이죠. 오라클이 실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오라클이 에이아이 버블의 어떤 중심에 있었던 녀석이기 때문에 얘네가 실적이 잘 나와줘야 되고, 그리고 실적보다도 이제, 어, 주주들 뿐 아니라 모든 이 기술주들, 투자자들을 안심시킬 만한 내용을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게 중요해요. 숫자도 숫자지만은 그런 그 어닝콜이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산업의 타격과 수혜를 동시에 받고 있는 어도비도 실적이 나올 예정입니다.
이거 수요일 장 끝나고니까 뭐 목요일 아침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그렇게 눈에 띄는 건 없고, 근데 목요일 장 끝나고 네, 또 하나의 대어죠. 네, 브로드컴 실적 나올 예정이고요. 코스트코, 어, 미국 경기가 잘 돌아가고 있는지 그런 걸 보여주는 실적 발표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어쨌든 금리 결정도 있고 이제 주요 기업들의 실적도 나오게 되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어, 유동성 공급에 대한 기대감, 또 금리 결정이 나오고 그 뒤에 어떤 코멘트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시장이 좀 혼란스러울 수 있는 상황인데, 일단 지금 미국의 경제나 이런 부분들은 나쁘지 않다는 결론 저는 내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앞으로 나오는 이야기들이나 새로운 소식들이 있다면은 저희 무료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달 드릴 테니까 현재 들어와 있지 않으신 분들은 오셔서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또 제 방송이 도움이 되고 계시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신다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증시 소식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잠시 후에 제가 또 우리 국장 관련한 영상 또 올려드릴 테니까 그것도 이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